이스라엘의 장자적 첫 열매적 신분에 의한 어떤 이방에 임하는 축복을 또 16절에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이 말씀에 우리 앞뒤 문맥을 보시면 이어서 처음 익은 곡식가루 그리고 뿌리라고 표현된 것은 바로 장자이자 첫 열매인 이스라엘을 가리킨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떡덩이 그리고 가지는 바로 열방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열방의 장자로서 처음 익은 곡식가루라는 거죠. 그것이 거룩하면은 그로부터 이렇게 기인한 나머지 떡덩이, 그죠? 열방도 거룩해지고, 예. 또 이스라엘 뿌리로 본다면 열방이 바로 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스라엘과 열방과의 상관관계는 로마서 말씀에 주어진 어떤 그런 원리가 아니라 구약의 말씀에서도 이미 이러한 말씀들이 주어져 있다는 거죠. 이사야서 27장의 6절 말씀이죠. 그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우리나라 말 성경을 보면은 이 구절을 읽어도 별 감흥이 없습니다. 아, 그 열매가 생기가 그냥 땅바닥에 떨어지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나 지면을 채운다는 그 표현이 원래의 의미는 전 지구를 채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든 영어 성경에서는 이어서 지면이라고 우리나라 말로는 그래 번역해놨지만 모든 영어 성경에서는 이것을 entire earth, 전 지구라든지 혹은 어떤 다른 번역에서는 the whole world, 온 세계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면은 그 회복되는 그 결실이, 열매가 전 지구, 온 세계를 가득 채우게 된다는 거죠. 그 결과가 뭐겠습니까? 전 세계에 임하는 영적 대추수, 바로 열방의 대부흥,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고 회복되면 열방의 놀라운 축복이 임한다는 이 원리는 그냥 제가 처음 말한 원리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 개신교에 있어서 정말 우리 예수님 다음으로 이 신학자들이나 우리 기독교인들이 존경하고, 그죠? 따르는 인물이 바로 켈빈이잖아요. 종교개혁을 일으킨 켈빈. 그리고 사실은 이 개신교의 가장 주류 교단인 중에 하나의 흐름 중에 하나가 바로 개혁주의 전통인데, 개혁주의 전통의 하나의 어떤 시조라고 할 만한 인물인데요. 이 켈빈 역시도 이러한 원리를 사실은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로마서 주석에서 보면 이렇게 이야기됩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는 것은 전 열방의 부흥과 참 종교의 확산을 가져올 것이다. 그러나 아마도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이러한 원리가 교회에서 가르쳐지거나 혹은 설교되거나 하는 것을 별로 못 들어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로마서 9장에서 11장 자체가 좀 뭐랄까요? 좀 경시되고 좀 찬밥 신세를 항상 받아왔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더더구나 이 우리 개신교를 일으킨 우리 켈빈 같은 그런 위대한 신학자도 이미 이 로마서 주석에서 이러한 원리를 인정을 했다는 거죠. 로마서 11장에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또 굉장히 놀라운 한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가 이미 읽었지만요. 11장 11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여기까지 우리가 사실은 이스라엘에 넘어지면은 구원이 이방으로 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적인 역사함이 있었다라는 부분을 이제 여기까지 우리가 이야기를 이미 했었습니다. 앞 시간에. 그런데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요 구절의 뒷부분입니다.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인하게 함이로라. 이스라엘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으로 가게 된 것은 이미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왜 구원이 이방으로 갔을까요? 이렇게 물으면 아마 백에 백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온 이 이방을 포함해서, 그죠? 이 천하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모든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후손으로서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먼저 시작은 하셨지만 결국은 모든 이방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원래부터의 계획이셨고, 그래서 때가 되어서 구원이 이방으로 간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정확하게 맞는 말인데요. 근데 거기서 우리가 한 발짝 더 나가야 됩니다. 로마서 21장 11절에서 사도 바울은 구원이 이방으로 가게 된 이유를 또 한 가지를 더 설명하고 있어요. 단순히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방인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거는 너무나 당연한 이유고요. 바로 이스라엘로 이방을 통해서 시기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13절, 14절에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방인의 사도라고 스스로도 자임하고 그렇게 부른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긴다. 자기는 그 직분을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한다. 뭐 당연한 거죠. 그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부르심이니까. 그런데 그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물론 사도 바울은 우리 이방인들 한 영혼 영혼을 아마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어떻게든지 이방 구원을 이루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에게 주어진 사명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여기서 토로하듯이 사도 바울의 그 마음 깊은 곳에서는 또 하나의 동기, 목적이 있었는데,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이방인들로 하여금 이방인들 때문에 이스라엘이 시기나게 만들므로써 어떻게든지 자기 동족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려면 그냥은 지금 자기 동족들에게 아무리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해도 안 듣잖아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미 이 성경 전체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깨닫고 보니까, 아, 지금은 때가 아니구나. 지금은 이방 자기 동족들에게 아무리 예수님을 전해도 이 하나님의 성령적으로 눈과 귀가 막혀있는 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는 자기 민족이 지금 구원을 못 받는구나. 근데 그가 깨달은 것도 구약의 신명기나 사실 신명기의 말씀에 이런 이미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미 창세전부터 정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의하면 결국은 구원이 이방인으로 먼저 가서 이방인이 먼저 구원이 충만하게 임하게 되고, 그리고 되면은 이스라엘이 이방을 시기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이스라엘이 마지막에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구나. 이것을 깨달은 거죠. 깨달으니까 이 사도 바울은 자기 동족을 너무나 사랑하고 자기 동족이 구원받기를 자기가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는 한이 있더라도 저주를 받아 자기 동족의 구원을 바란다고 토로했잖아요. 그런 만큼 사도 바울이 자기 민족 구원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뭐겠습니까? 자기 민족이 시기가 나야 돌아오기 때문에 마지막에 시기 만들기 위해서는 빨리 이방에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물론 그 이유만으로 이방의 사도가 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셨고 당연히 이방의 영혼들을 사도 바울과 같이 그 사랑의 사람이잖아요. 사랑의 사도잖아요. 그 사도 바울도 당연히 그런 동기가 있었겠지만 우리는 단순히 그 동기만 생각하는데 이 로마서 11장에서는 바로 사도 바울이 이 놀라운 하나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이 마지막에 이제 그 모압 평야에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가 이 모세의 노래를 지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이렇게 노래하게 하고 외우게 하는데 그 노래 안에 사실은 종말 마지막 날까지 이스라엘의 민족적 운명이 그 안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백성 아닌 자라는 그 말의 의미는 이 교회를 지칭하는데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이런 뜻이 아니라 교회 자체가 구약의 개념으로 전통적 개념으로 백성 개념은 아니라는 거죠. 그죠? 하나의 백성은 아니잖아요. 우리 교회라는 것은 우주적 교회고 모든 나라, 모든 방언, 모든 백성에서 이렇게 모인 하나의 어떤 공동체일 뿐이지 우리가 전통적으로 어떤 민족이다, 예? 한 국가다, 이런 나라, 이런 개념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벌써 미래에 어떤 한 민족은 아닌데 어떤 집단이 탄생할 것을 아신 거죠. 결국 그게 바로 교회인데 교회가 탄생할 것을 아시고 벌써 신명기 때 이런 예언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바로 그 교회로 하여금 너희를 내가 시기하게 만들겠다라는 이 예언의 말씀이 구약의 말씀에 이미 주어졌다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이 교회를 왜 시기할까요? 그것은 조금만 생각해보면 당연합니다. 어떤 열방도 하나님 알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선민으로 선택하셨고 내 백성이라 부르셨고 그 백성을 사랑한다고 하셨고 내 장자라고 하셨고 그리고 심지어는 나의 special treasure, 아주 귀한 보화라고까지 그 백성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구약기간 내내 그 백성과 함께 광야에서부터 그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동거하셨고 그 안에 또 성막을 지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임재가 항상 그 민족과 함께 있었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그것이 물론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긴 흘렀지만 자기 민족이야말로 하나님의 선민이다. 언약 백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또 소망을 했잖아요. 자기들의 어떤 죄성 때문에 제대로 하나님의 요구하시는 만큼 그렇게 하지는 못했지만 자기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계 어떤 열방의 어떤 민족보다도 자기 민족들이 먼저 하나님과 가장 친해야 되고, 그죠? 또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받은 모든 그 축복들을 일단은 자기 민족들이 먼저 받아 누려야 된다는 그런 어떤 사상이, 그런 생각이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민족은 한 번도 그들이 원하는 만큼 혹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요구하는 만큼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제대로 누리지 못했습니다. 당연하죠. 그들의 완악함, 그들의 죄성 때문이죠. 따라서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받은 그 많은 축복들도 그들은 제대로 못 누리는 거죠. 그런데 보니까 이제 예수란 어떤 인물이 오게 되고 태어나게 되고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온 열방 사람들이 기독교라는 것을 이제 만들어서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지금도 믿고 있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이 신약 이 교회도 믿고 있는다고 예수님을 통해서 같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주장하는 거죠. 그런데 보니까 이 교회가 하나님께 친근하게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있고, 그죠? 막 기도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고 하나님이 또 사랑한다 그러고 이렇게 아주 친밀한 관계를 이 열방 크리스찬들이 누리고 있는 것을 보고 또 자기들은 그렇게 소망하지만 못 누리고 있는 그 성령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감사와 평강을, 그죠? 유대인들은 그걸 누구보다도 소망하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들은 제대로 못 누리고 있거든요. 왜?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당연한 거죠. 그러나 열방교회들은 보니까 참된 크리스찬들을 보면 뭐 자기들도 못 누리는 이런 천국의 영적인 이러한 축복들, 감사, 기쁨, 평안들을 다 누리고 있고, 그죠? 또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또 엄청난 응답을 주시고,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 사람들이 다른 것은 이 열방의 이방인들을 이 사람들이 시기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 머리 좋은 건 다 알잖아요. 머리도 좋고 사실 세상의 모든 경제적 부도 다 가지고 있다 할 정도로 뭐 하나 이방인을 부러워할 게 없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딱 시기하는 게 하나 있는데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자기들도 못 누리고 있는 그 모든 축복들이 이방 크리스찬들과 하나님 사이에 이러한 축복들이 있는 것을 보면은 이들은 아마 불같이 시기하게 될 것입니다. 불같이 시기하게 되면 그들이 생각하는 게 뭘까요? 도대체 저들 이방 크리스찬들과 우리들의 차이가 뭐냐? 왜 우리는 저들이 이방 종교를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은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왜 저들은 우리가 그렇게 소망하고 바라던 그렇지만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있는 이 모든 축복들을 저들은 누리고 우리는 왜 못 누리나? 저들과 우리의 차이는 무엇인가 생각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차이는 하나밖에 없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없고 그 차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시기한 나머지 우리도 저들처럼 저런 축복을 누리고 싶다. 하나님과의 저런 친밀한 관계를 갖고 싶다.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로 아바라고 부르고 싶다. 누구를 통해서? 아, 우리도 예수님 믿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결국은 그것이 하나의 동기가 되고 계기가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에 대해서 눈을 뜨고 돌아오게 된다는 거죠. 바로 그 부분을 지금 사도 바울이 여기서 로마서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의 사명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로 식인하게 만드는 것은. 왜냐하면 그것이 구원이 이방으로 간 목적이었고 그 결과로 탄생, 그 열매로 탄생한 것이 이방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로마서 11장 11절은 바로 이방 구원의 또 다른 놀라운 어떤 측면을 드러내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교회의 태생적, 존재론적 사명 중 하나가 이스라엘로 식인하게 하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 내에서 늘 교회의 사명을 이야기합니다. 늘 사명할 때 우리가 늘 하는 표현이 뭡니까? 지역사회에 그리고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다. 또 하나는 뭐 같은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다. 늘 구원의 방주, 뭐 그 이야기도 하죠. 그죠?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해야 된다. 그러나 우리가 늘 이렇게 교회의 사명을 이야기하지만 우리 교회의 사명 중에 하나가 바로 이스라엘로 식인하게 하는 것이다. 이런 사명을 이야기하는 것을 별로 저 자신도 별로 못 들어봤고 별로 그런 말씀 못 들어봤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11장은 분명히 그것이 바로 교회의 존재론적, 태생적 사명 중에 하나인 것을 분명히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질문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가 교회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스라엘로 식인하는 것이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라면 우리는 어떻게 이스라엘로 식인하게 만들 수 있는가, 교회가. 사실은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주님께 안 돌아오고 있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요, 교회가 아직까지 이스라엘로 식인하게 만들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이 교회의 사명인데 그게, 그 사명을 교회는 제대로 아직까지 수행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정말 이스라엘로 교회를 시기하게 만들려면은 교회가 더 바뀌어야 되고 주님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어야 되고, 그죠? 사랑과 믿음과 이러한 이스라엘 스스로도 갖추지 못했던 언약 백성이란 그 자부심에도 불구하고 수천 년 동안 그들이 그렇게 소망했지만 얻지 못했던 이런 모습들을 우리 교회가 보여줄 때만이 진정한 사랑을 그들에게 보여줄 때만이 바로 그들이 우리 교회를 시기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 교회의 주님이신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 역시도 믿어야 되겠다. 그분이 진정한 메시아가 맞는 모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오늘 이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하고 그 다음 시간 두 번에 걸쳐서는 이 로마서 11장에서 또 하나 굉장히 너무나 중요한 핵심적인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게 바로 접붙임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이 접붙임의 비유에 대해서 다음 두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